네, 코로나십구 환자 현황도 살펴볼까요? 일단 어제도 신규 확진자는 백 명 조금 넘는 선에서 그쳤습니다. 국내 발생으로만 놓고 보면 사흘 연속 두 자릿수에 머물렀습니다. 기타 정부 방역 상황까지 취재기자 연결해서 종합적으로 알아봅니다. 오대성 기자가 연결돼 있고요. 먼저 어제 기준 확진자 통계부터 전해주실까요?
네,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하루 새 백여섯 명 늘었습니다. 국내 발생 구십일 명, 해외 유입 열다섯 명입니다. 국내 확진자는 사흘째 두 자릿수를 기록한 가운데 누적 확진자는 이만 이천삼백구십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사망자도 하루 새 네 명이 늘어서 모두 삼백육십칠 명입니다. 감염이 가장 크게 번졌던 서울에선 어제 신규 확진자가 서른두 명 나왔습니다. 지난 구일부터 감염 사례가 보고된 서대문구 세브란스 병원에선 하루 새 신규 확진자 세 명이 나와서 관련 감염자가 모두 서른두 명이 됐습니다. 소규모 집단 감염 사례인 송파구 우리교회 관련 여섯 명, 강남구 케이보건산업 직원 네 명 등도 각각 추가 확진됐습니다.
자, 증가세가 좀 약해지긴 했어도 어, 지금 이 고령 환자가 많다는 게 참 걱정되는 대목이죠.
네, 그렇습니다. 방역당국은 최근 일주일간 스물일곱 명이 코로나십구로 숨져서 전주보다 두 배 이상 늘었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현재 위중증 환자 백오십팔 명 가운데 팔십칠 퍼센트가 육십 대 이상입니다. 앞으로 일에서 이 주일간은 사망자가, 사망자 증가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. 방역당국은 최근 육십 대 이상 감염자 비율이 꾸준히 사십 퍼센트 내외를 유지하는 데다가 해당 연령대의 감염자가 중증으로 악-, 악화할 가능성이 큰 만큼 불필요한 외출 자제를 거듭 요청했습니다. 건강식품 설명회를 비롯해 다중이 모이는 장소가 특히 위험합니다. 방역당국은 또 최근 수도권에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됐고 세계적으로는 유럽과 동남아에서 코로나십구의 이 차 유행 양상이 뚜렷한 만큼 감염 가능성은 더욱 커졌다고 경고했습니다.
정부가 새로운 진단검사 제도를 시행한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코로나십구 취합 진단검사에 대해서 건강보험 적용이 한시적으로 적용됩니다. 오는 이십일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가 종료될 때까지 전국 모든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에 새로 입원하는 환자가 이 검사의 대상입니다. 취합 진단검사란 요양병원 입원자 등 같은 집단의 사람들로부터 검체를 채취해서 최대 다섯 명까지 한꺼번에 검사를 하는 방식입니다. 취합 진단검사에서 음성이 나올 경우 검사 대상 모두를 한꺼번에 음성으로 판정할 수 있어서 신속합니다. 다만 양성이 나온다면 검사 대상자 중 누가 양성인지를 판별하기 위해서 개별로 이 차 검사를 해야 합니다.
방역당국은 집단 감염이 이어지는 요양병원과 시설을 중심으로 표본 검사를 실시해서 감염원을 조기에 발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정부는 또 다국적 기업과 협상을 해서 백신 이천만 명분을 확보하기로 했고 코로나십구 진단 시약 삼십만 명분도 보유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KBS News 오대성입니다.